안녕하세요. 중고차의 모든 것, 어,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<laughs> 약간 지칩니다. 요 엠플러스에서 광, 지금은 광주에 계신 고객님이십니다. 그리고 광주에 계신 고객님께서 순천에 계시는, 제가 살고 있는 순천에 계시는 장모님께 이 모닝을, 어, 사드리는데, 지금 선생님이랑 오후 두 시 반입니다. 아까 우리가 열두 시 반에 뵈가지고 하나 둘, 두 시간 동안 이렇게 모닝 쇼핑을 하고 있습니다. 이, 이 모닝이 현재까지 지금, 음, 여섯 번째 차량입니다. 지금 사위 되시는 선생님께서 이 차를 검수해 주시고 자동차의 모든 것을, 어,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아까 우리가 봤던 기존의 다섯 대들은 말이에요, 마, 말입니다. 이 내비게이션이 없었어요. 블랙박스랑. 그래갖고 장모님이랑 통화를 하, 하시더니 영수씨 그냥 내비게이션 있는 차를 알아봅시다. 그래가지고 선생님이랑 이천십사 년식 삼만 팔천 킬로미터 탄 모닝 카파 엔진을 보고 있습니다. 오일, 오일 그렇게 더럽지 않고요. 한번 갈아, 갈아야겠습니다. 어우, 실린더 블럭은 깔끔합니다. 오일 정 색상을 보기 위해서는요, 이건 한, 이건 한 이천 킬로미터나 타고 교환해야겠어요. 아직 당장 교환 안 해도 됩니다. 이거는 배터리 파란색이고요. 아까 단발, 단발 cranking 됐습니다. 선생님이랑 좀 더 자동차 살펴보겠습니다. 자동차 시동을 걸어봤습니다. 후방 카메라, 블랙박스 다 있고요. 삼만 팔천 킬로미터. 물론 아까 선생님께서 칠백만 원대를 원하셨는데 이거는 연식하고 주행거리 옵션이 좋다 보니까 팔백만 원 넘습니다. 대략 팔백오십 정도 합니다. 사위 되시는 분께서 이 가까운 야드, 가까운 마당에서 시운전을 한번 하고 계십니다. 아주 정말 멋진 사위님 같습니다. 어, 저 역시 우리 <laughs> 장모님께 잘하는데 저분께서도 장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계신 모양입니다. 우리 장모님께도 저도 잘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일곱 번째 차량인데 선생님이랑 많이 돌아다니고 저 건물 샅샅이 뒤졌거든요. 근데 마음에 드는 차가 없어가지고 이곳 야드까지 나왔습니다. 여기는 마당에 있는 차들이에요. 좀 추운데 어, 저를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. 선생님께서 차분하게 모든 것을 보시겠습니다. 예, 선생님께서 아주 만족해 하셔서 어, 광주에 순천에 계시는 장모님께 연락을 하고 계십니다. 금방 사진을 찍어서 다 장모님께 보내드렸고요. 자, 우리 사랑하는 장모님의 허락을 기다려 보겠습니다.